안녕하세요. 승차감 하차감의 승차감 김민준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차감의 안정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해 주신 전기차, 네, 전기차 장기렌트 혹은 리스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네. 테슬라 모델 쓰리 롱 레인지하고 그리고 또 국산 아이오닉 이렇게 두 가지 모델 특가 모델로 해가지고 빠른출고 준비했습니다.
자, 빠른출고면 어느 정도 걸리죠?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입고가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영업일 기준으로 물론 정상적인 절차를 거칠 경우에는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은 출고 가능한 차량들입니다.
자, 그럼 모델 쓰리 얘기부터 좀 해볼까요?
일단 모델 쓰리 롱 레인지 모델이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항시 사륜 모델로 차량 가격 오천구백구십구만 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알아주실 게 전기차들 보조금 나오는 거 장기렌트 리스도 똑같이 혜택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개인적으로 하시는 것보다 렌트에서 다 알아서 해드리니까 훨씬 간편하고 편하시죠.
네, 절차 지원받는 절차를 이제 렌트카 회사, 리스사 회사에서 진행을 해주니까 고객님들은 이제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네. 그럼 네, 제가 쭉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견적 좀 안내해 주실까요?
일단은 색상은 흰색이고요. 내부는 이제 블랙 시트고, 어, 그리고 이제 기본 사십팔 개월 기준으로 초기 비용 없을 조건입니다.
네.
사십팔 개월 초기 비용 없을 경우에는 월 렌탈료는 팔십오만 구천 원.
어, 부가세 포함이죠?
아예 물론 부가세 포함이고요. 요건 이제 주행거리는 연 이만 주행거리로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 물론 그 초기 비용이라든가 기간, 주행거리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다 조절 가능하십니다.
예, 그러면 차가 이제 사 년 계약을 하고 만기가 되면 뭐 차를 인수할 수가 있나요?
어, 네, 요거는 선택형이기 때문에 인수하실지 반납하실지 계약 종료 시점에 자유롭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럼 처음 때 계약할 때부터 내가 이걸 인수하겠다, 반납하겠다 정하는 게 아니고 만기가 다 됐을 때 그때 정하면 된다는 말씀이신 거고.
그렇죠. 네. 네, 초기에 정할 필요가 없으시니까 인수할지 반납할지 나중에 이제 계약 종료 시점에 자유롭게 결정을 해주시니까 요런 부분도 상당히 사실 메리트가 있죠.
자, 근데 색깔이 지금 말씀하신 흰색만 있는 건가요?
네, 지금 원래 블랙 색상도 있는데 블랙 색상은 아쉽게도 다 소진됐어요.
음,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원래 블랙하고 화이트만 장기렌트 리스에는 진행이 가능하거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 근데 화이트만 재고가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테슬라 모델 쓰리에 대항하는 국산 전기차의 자존심이죠.
네, 아이오닉입니다.
네, 아이오닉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주실까요?
네. 특판 모델 같은 경우는 그 이륜 롱 레인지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이 오천칠백삼만 이천이십오 원입니다.
아, 끝단위가 애매하네요.
네. 네, 그리고, 어, 요것도 이제 그 외장 색상은 아틀라스 화이트 색상이고요. 시트는 블랙 모노고, 요거 이제 옵션이 컴포트 플러스 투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고, 요거 옵션까지 사십오만 원이고, 그래서 총 차량 가격은 사십팔만 이천이십오 원. 요게 이제 지금 특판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요것도 이제 출고는 바로 가능한 상황인가요?
네, 요것도 이제 입고되어 있기 때문에 영업일 기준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충분히 받아보실 수 있고요.
네. 네.
사십팔 개월 기준으로 네, 약정 주행거리 요건 삼만 모델입니다.
한만 더 있어.
그리고 초기 비용 없는 조건으로 했을 때 월 렌탈료는 칠십이만 이천 원.
그러니까 좀 더 정확하게 비교를 하자면은 아까 테슬라는 이제 이만 킬로였고 요거는 삼만 킬로니까 요것도 이만으로 내리면 가격이 한 만 원, 이만 원 정도 예, 더 내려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자, 두 가지 모델 같이 가격 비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이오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당 모델 말고도 다양한 옵션 조합으로 즉시 출고 차량 가능하니까요. 네, 다른 조합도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전기차는 뭐 이 정도로 알아볼까요?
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